여러분 반갑습니다. VR 영상사격술 이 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도 지금 계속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이 주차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일 주차 수업을 좀 늦게 듣는 학생들이 일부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표대로 어, 수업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수 소개는 지난주에 했기 때문에 어, 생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VR 영상 사격술이지만 그 주, 주로 이제 사용하는 것이 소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군에서 활용하고 지금 현재 상용화되고 되고 있는 케이 투 소총에 대해서 이번 시간은 좀 자세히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투 소총의 제원을 보면 먼저 지금 케이 투, 케이 투 씨, 케이 투 씨 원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여러분 이 케이 투라는 의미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이름을 지어졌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해주겠습니다. 어, 미군들이 사용하고 있는 소총은 엠 십육이라고 합니다. 엠 십육. 예를 들어서 M은 미국의 무기를 나타내는 그런 약자가 바로 M이고, 한국에서 사용하고 한국에서 개발한 소총은 앞에 K가 붙습니다. 그래서 케이 투라는 것은 어, K는 우리나라를 뜻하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일, 이, 삼, 사 숫자로 나가는 것은 국산화, 전력화 순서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국산에서 만들었고 또 그리고 어, 군에서 사용하고 있는 순서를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 케이 파이브 이런 식으로 어, 일, 이, 삼, 사를 뒤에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럼 다음 케이 투 씨는 뭐냐? 바로 한국에서 만들었고 두 번째로 전력화 됐으며 C는 A, B, C, D 이런 식으로 해서 붙이는데 개량화된 순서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개량화된다는 건 뭔지 아시, 아시죠? 어, 뭔가를 수정하고 바꾼다라는 것인데, 첫 번째로 개량화된 것은 A, 두 번째는 B, 세 번째는 C, 이렇게 K 한국에서 만들었고 두 번째로 전력화가 됐으며 어, 세 번의 개량을 거친, 거친 소총이다 라고 해서 케이 투 씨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번을 또 케이 투 씨 원이라고 있는데 <clears throat> 한국에서 만들었고 두 번, 두 번째로 전력화가 됐으며 세 번의 개량을 거쳤고, 그래서 첫 번째로 어, 지금 현재 개량화가 되고 있는 소총이 케이 투 씨 원, 케이 투 씨 원은 이천십칠 년부터 우리나라, 우리나라 그 국군의 전군에 지금 생산되고, 어, 나눠지고 있습니다. 어, 보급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케이 투 소총에 대해서 어, 좀 알아보면 제작사는 에스엔티 모티브라는 데서 제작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에스엔티 대우, 그리고 그 전에는 대우정밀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어, 에스엔티로 인수합병되면서 현재는 에스엔티 모티브라고 해서, 어, 회사가 민간 기업입니다. 민간 기업에서 현재 나라와 계약을 체결하여 만들고 있습니다. 구경이라고 하는데 총구의 크기를 말합니다. 총구의 직경을 말하는데, 어, 그 구경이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케이 백탄이라고 하는데 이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라는 것은 규격화된 그 명칭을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케이 백탄이라고 부릅니다. 자, 케이 투의 전체 길이는 구백칠십, 그러니까 밀리미터고 센치로 말하면 구십칠 센티미터죠. 케이 투 씨는 조금 더 짧아져서 팔백칠십오 밀리미터, 케이 투 씨 원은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갈수록 우리나라 그 사람들의 체형이 변하고 또 어떤 기능들이 추가되다 보니까, 어, 최초 케이 투의 구백칠십 센티미터, 아, 구백칠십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커져서 천십사 밀리미터가 현재 보급되고 있는 케이 투 씨 원의 소총의 길이입니다. 무게는 일 주차에 어, 교수님께서 간단히 설명을 해줬지만 삼 킬로그램 내외 정도, 삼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케이 투가 삼 점 삼칠 킬로그램, 케이 투 씨가 삼 점 삼 킬로그램, 케이 투 씨 원이 삼 점 육팔사 킬로그램을, 어, 무게가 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강선입니다. 강선. 여러분들 강선의 뜻을 아는지 모르겠지만 이 총구 안에 보면, 어, 이렇게 동그랗게 회전을 하면서, 어, 홈을 파놨습니다. 홈을 파놨는데 그게 그 홈이 여섯 개가 있다는 겁니다. 우선이라는 것은 우측으로 돌아갔다는 거죠. 우측으로. 좌측으로 돌아갔으면 좌선, 좌, 좌측으로 돌아갔으면 좌선이라고 합니다. 이 강선을 왜 파놓냐? 어, 총, 총알이라고 하죠. 총알이, 어, 발사가 돼서 나가면 회전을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강선이라는 것이 회전을 시키면서 총알의, 어, 총탄알의 속도도 높이고 거리도 멀게 가기 위해서, 어, 단순하게 공을 던질 때 어, 회전 없이 쭉 날아가다 보면은 바람의 영향이나 여러 가지 영향에 의해서 멀리 날아가지도 못하고 빨리 날아가지도 못합니다. 근데 이 탄알이 회전을 하면서 날아가게 되면 더 빨리 날아갈 수 있고 또 어떤 바람의 영향이나 이런 것들을 덜 받게 됩니다. 그래서 회전을 시키기 위해서 강선을 총구 안에 어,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섯, 여섯 개, 여섯 가닥의 어, 우측으로 나, 나 있는 선을 낸 것이 바로 어, 케이투 소총의 그 강선입니다. 발사 속도는 일 분에 칠백 발에서 구백 발, 그러니까 탄을 계속 장전을 시키고 계속 땡기고 있었을 때 일 분 동안 나가는 이 그 발사의 총알의 숫자를 얘기를 합니다. 엄청나게 빨리 또 나가는 거겠죠. 자, 유효 사거리는 육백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케이투가 보급되기 전에 엠십육을 사용을 했는데, 어, 교수님도 전에 군에 처음 갔을 때는 엠십육으로 사격을 하고, 어, 총기를 가지고 있었는데 엠십육은 유효 사거리가 사백오십 미터에서 사백육십 미터밖에 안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케이투 소총은 유효 사거리가 육백 미터나 됩니다. 이 유효 사거리라는 것은, 어, 육백 미터 안에 있는 소총은, 육백 미터 안에 있는 표적은 내가 조준을 하고 쐈을 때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거리를 유효 사거리라고 그러고, 그냥 총알을, 어, 발사를 시켰을 때 최대로 날아갈 수 있는 거리는 약 삼에서 사 킬로미터까지 날아갑니다. 엄청나게 긴 거리를 날아가는 거죠. 자, 계속해서 작동 방식이 있는데 가스 피스톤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다음 장에서 추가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사격 모드는 단발, 점사, 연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되어 있고, 실제적으로는 네 가지 모드입니다. 안전 모드가 있고, 안전 모드라고 한 것은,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 밑에 보이겠지만 방아쇠 울 안에 방아쇠를 당겼을 때, 어, 발사가 되지 않는 게 안전 모드고, 그리고 방아쇠를 당겼을 때 한 발씩 나가는 게 단발 모드고, 점사라고 돼 있는데 방아쇠를 당겼을 때 세 발씩 나가는 게 삼 점 사, 그래서 점사 모드라고 합니다. 연발 모드는 이 탄알집에 탄알이 한 이십 발에서 삼십 발 들어가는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연발 모드는 한, 방아쇠를 한 번 당겼을 때 여기 탄알집 안에 있는 탄알이 모두 다 날아가는 그 모드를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당겼을 때 스무 발에서 삼십 발이 한꺼번에 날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대 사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천육백오십삼 미터에서 삼천삼백 미터까지 날아갑니다. 어, 처음 케이투 소총이 생산되고 보급되기 시작한 거는 천구백팔십사 년도고 이렇게 케이투씨, 케이투씨원으로 어, 그 시기가 개량이 되면서 또 보급에, 보급이 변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그 우리 군에서 사용하던 케이투 소총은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상용화가 됐고 보급이 됐, 됐, 됐습니다. 그리고 케이투씨원 소총 같은 경우는 아, 가장 최근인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 전 군에 보급되고 있습니다. 자, 소총의 변화를 보면 <clears throat> 아, 일 세대는 어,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양산되고 보급되기 시작했던 케이투 소총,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소총, 많이 어, 매스컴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봤던 그 소총이 케이투 소총이고, 어, 이 세대 소총은 케이투씨 소총. 여기 보면 어, 요, 이 부분을 어, 총열 덮개라고 하는데 총열 덮개가 변화가 됐습니다. 왜 이렇게 홈이 파져 있냐면 이렇게 수직 손잡이라든지 아니면 조준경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달 수 있게 개량화된 것이 바로 케이투씨 소총입니다. 또 여기 보면 뒤쪽이 예전에 변화되지 않던 개머리판인데 이거는 이 엠포, 그러니까 미국의 엠포 소총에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접철식, 그러니까 늘어나고 줄고 늘어나고 줄고 하는 그 개머리판을 어, 사용을 했습니다. 위에 케이투 소총과 아래 케이투씨 소총을 보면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재배치되고 보급되고 있는 케이투씨원 소총입니다. 여기 보면 어, 수직 손잡이가 없고 어, 그 총열 덮개 또한 좀 약간 변형이 됐습니다. 이렇게 홈을 많이 파놔야 어, 탄알이 발사됐을 때 이 총열이 어, 뜨겁게 달궈지는 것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쉽게 말해서 공랭식 어, 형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케이투씨원 소총입니다. 케이투 소총의 개발 역사를 보면 최초에 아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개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칠십이 년도에 설립이 되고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어, 시제품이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어, 이때부터 케이투 소총은 개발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우리나라에서 외국에 전투 인력을 처음 보낸 게 베트남 전쟁인데, 그 베트남 전쟁 때는 <clears throat> 우리의 소총이 없어서 미군에서 어, 인수받은 엠 십육 소총을 가지고 어, 베트남 전쟁을 치렀었습니다. 어, 그런 어떤 이런 개발의 역사를 좀 시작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소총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인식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리고 천구백, 어, 그래서 국방과학연구소가 설립되면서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어, 케이투 소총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도에는 어, 부산에 조병, 부산 조병창이 신설이 되면서 공장이 건립이 됐고, 천구백칠십오 년도가 돼서 독자 개발된 처음에 엑스비 원, 어, 소총이 개발이 되, 됩니다. 이 엑스비 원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어, 모델의 개량을 거쳐서 개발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이제 최초의 엑스케이 투 성능 검증을 완료를 하게 됩니다. 자, 케이 투 소총인데 앞에 X가 붙는다는 것은, 어, 시제품, 다시 말해서, 어, <clears throat> 연습을 하고 연습용 아니면, 어, 개발을 한다, 그런 의미에서 X를 앞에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초대 생산이 들어가고 전군에 지급이 되게 됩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에는 계속 개량을 거쳐서 케이투 씨 원이, 어, 생산이 되고 전군에 현재까지 지급되고 있습니다. 아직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전군까지는 보급되지가 않았는데 순차적으로 보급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 년도 들어서면 올해죠. 올해부터는 케이투는 전부 다 없어지게 됩니다. 케이투는 없애고 케이투 씨 원으로 모든, 어, 소총 화기를, 어, 변경할 지금 계획에 있습니다. 자, 소, 케이투 소총의 개발 역사를 보면 아까 엑스비 원부터 얘기를 했었죠. 엑스비 원 초기 생산 모델, 어, 형태죠. 그리고 엑스비 투, 그 다음에 엑스비 쓰리, 엑스비 파이브, 엑스비 세븐, 가장 케이투가 생산되기 바로 직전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는 케이투 소총의 모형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국민성이 어떻게 보면 참 대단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나를 이렇게 개발하고 무엇인가 하나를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열정적이고 정열적인 민족이죠. 그러다 보니까 케이투 소총도 미군 같은 경우는, 어, 소총이든 무기든 하나 개발하는데 약 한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정도 걸립니다.
엠십육 소총이 언제부터 개발되기 시작했냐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개발되기 시작해서 거의 이천 년대 초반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래 걸리고 뭐 어떤 견고함이나 어떤 그 문제점들을 해결해서 하다 보니까 한 이십 년 정도 걸리고 하는데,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민족은 무엇인가 개발하고 어떤 기술력이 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뛰어나고 또 빨리 또 개발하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그런 국민성이 있죠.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걸 여러분들도 자랑스럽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케이투 소총의 특징을 짧게 봅시다. 자, 총구의 길이는 칠 점 삼 인치 회전율의 총신을 채용해서 일 초당 오천 회전을 하여 최대 육백 미터의 사정거리를, 어, 유효사거리죠. 육백 미터의 사정거리를 보입니다. 기동성, 기동성을 높이고 병, 병사들의 신체 조건이 이제 갈수록 커지고 있기 때문에 구십칠 센티미터로 어, 신체 조건에 맞게 짧게 설계를 했습니다. 작동 방식을 보면 엠십육 케이원에이는 모두 가스 직결식 방식입니다. 가스 직결식 방식의 장점은 단순한 구조와 약한 반동을 가지고 있지만 가스 튜브가 빨리 오염이 되고 노리쇠가 열이 받아서 파손을 한, 파손되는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 어, K, 케이투는 가스 피스톤 방식으로 안정적인 노리쇠를 작동할 수 있고, 그러나 단점으로는 피스톤의 무게가 조금 더 나가고 총기의 반동이 크다라는 단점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방아쇠 기구와 개머리판의 어떤 특징을 보면 삼 점 사 기구를 채택을 해서 연발 사격 시에 탄약이 낭비되는 것을 억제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안전, 그 다음에 단발, 점사, 어, 그리고 연발, 이렇게 네 가지 모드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길이 조절식 개머리판으로 변경을 시켜서 접철식 개머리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사들의 어떤 신체 조건에 맞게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총열 덮개가 변경이 됐다고 했는데 이 총열 덮개를 피카티니 레일이라고 합니다. 피카티니 레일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어, 서두에서 설명했듯이 어, 조준경을 단다든지 아니면 수직 손잡이를 단다든지 아니면 어, 후레쉬 같은 것들을 달기 위해서 그 레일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피카, 피카티니 레일을 적용을 해서 어, 현재는 케이투 씨원은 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최초에 이 원래는 케이투 씨원이 이천십육 년부터 어, 보급이 되기 시작했는데 발열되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아까 그 총열과 총열 덮개가 어, 온도가 육십 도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clears throat> 병사들이 사용하다가 어, 화상을 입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량 다 회수가 됐고 이천십칠 년도 사월부터 삼월부터 다시 재배치되기 시작했는데, 어, 그래서 그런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전방에 손잡이를 단다든지 레일 덮개를 추가적으로 부착을 하고, 그리고 현재는 사격을 할 때 모두 다 사격 장갑을 착용시키고 있습니다. 이 레일 형태로 바뀌다 보니까 총열에서 발생하는 그런 열은 어, 레일 형태의 소총에서는 어쩔 수 없는 그런 단점이 되겠습니다. 아까 가스 피스톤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다고 했는데, 어, 에이케이 소총 같은 경우는 이 우리나라 케이투 소총과 같은 가스 피스톤 방식이고, 또 숏 스트로크와 롱 스트로크가 있는데 요 길이, 요 부분 피스톤의 어떤 길이에 따라서 롱 스트로크, 짧으면 숏 스트로크라고 나누게 됩니다. 케이투 소총은 가스 피스톤 방식의 롱 스트로크 방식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탄알을 장전을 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 이, 이 탄알 전체가 앞으로 날아가는 게 아닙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탄두만 날아가고 탄피는 다시 장전이 됐을 때 옆부분으로 빠져나가죠. 그래서 이 탄두가 발사되면서 발생한 이 빨간 부분이 가스입니다. 가스. 가스가 위로 올라가서 피스톤을, 이 피스톤을 뒤로 밀어줍니다. 이 피스톤이 뒤로 밀리면서 전체 이 노리쇠 뭉치가 뒤로 다 밀리면서 탄알이 한 발이 다시 또 올라오죠. 위로 올라옵니다. 이런 방식을 가스 피스톤 롱 스트로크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탄두는 앞으로 날아가게 되고 가스는 분출되면서 피스톤을 뒤로 밀어주고, 뒤로 밀, 밀어줌으로 인해서 탄알집에 있던 탄알이 하나, 한 발이 다시 또 올라옵니다. 아까 얘기했죠. 탄피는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런 형식의, 이런 형식을 가스톤, 가스 피스톤 롱 스트로크 방식이라고 합니다. 케이투 소총의 운영 현황을 보면 천구백팔십오 년 초도 양산을 시작으로 육해공군 해병대 경찰까지 백만 정 이상이 생산이 됐고 현재 모든 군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스 조절기가 처음에는 가스 조절기가 분실이 되고 어, 이 앞에 여기 보이는 게 가스 조절기입니다. 가스 조절기가 쉽게 빠진다는 거죠. 그리고 개, 개머리판이 깨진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의 것들을 어, 전부 다 어, 개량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개량한 건수가 구십팔 건이나 된다는 거죠. 그렇게 구십팔 건의 기술 변경을 적용을 해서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현재 우리 군에서 사용하고 있는 케이 투 소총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피카티니 레일을 적용을 해서 문제점이 이천십육 년도에 발생을 했는데 그 부분도 이렇게 다시 개량을 해서 다시 개량을 해서 이천십칠 년 삼월에 재평가 이후에 다시 재배치가 됐습니다. 어, 정말 자랑스럽게도 우리나라의 기술력으로 만든 이 케이 투 소총은 나이지리아, 레바논, 방글라데시, 세네갈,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콜롬비아 등의 어, 주로 이제 중남미, 그 다음에 남미, 그리고 아프리카 국가, 그리고 어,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주력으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케이 투 씨가 수출 주력으로 어, 다른 나라의 특수부대용으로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어, 어느 나라 군대인지 모르겠지만 이 특수부대원이 갖고 있는 이 소총이 바로 케이 투 씨 소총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어, K, 어, VR 영상사격술 이 주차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VR 영상사격술 이 주차 과제를 보면 군인에게 있어서 소총, 바로 총기의 의미가 무엇이냐 라는 것을 에이포 한 페이지 이내로 어, 짧게 작성을 해도 되겠습니다. 이내로 작성을 해서 어, 나중에 등교 시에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컨텐츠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면 되는데 그 영상을 보고서 우리의 어떤 소총의 개발 역사, 그리고 소총을 개발하게 된 어떤 배경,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 주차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